성공하려면 타고난 재능이 필요할까요? 아니죠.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간단한 습관만으로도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. 오늘 알려드릴 열 가지 습관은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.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내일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을 겁니다. 하나, 작은 약속을 지키는 게 성공의 첫걸음입니다. 약속을 꾸준히 지키면 사람들은 당신을 신뢰하게 되고 그 신뢰가 곧 기회로 이어집니다. 둘, 작은 일도 대충하지 않고 최선을 다하면 누구보다 돋보일 수 있습니다. 그런 태도는 결국 더 큰 성공으로 이어지죠. 셋, 재능보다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. 오늘 하루 작은 노력이 쌓이면 내일은 놀라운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넷, 혼자만의 성공은 없습니다. 다른 사람과의 협력은 성공의 중요한 요소죠. 좋은 팀워크는 배워서 발전시킬 수 있는 능력입니다. 다섯, 성공은 단거리 경주가 아니라 마라톤입니다. 인내하며 꾸준히 나아가는 사람이 결국 승리합니다. 여섯, 작은 디테일을 놓치지 않는 사람은 큰 성과를 이룹니다. 작은 실수를 줄이고 신뢰를 얻을 수 있죠. 일곱, 힘든 순간에도 낙관적인 태도는 꺾이지 않는 힘이 됩니다. 실패를 두려워 말고 새로운 기회로 생각하세요. 여덟, 모두가 잘하는 부분이 있습니다. 나만의 강점을 찾아내고 그에 집중하면 남들과 다른 길을 갈 수 있습니다. 아홉, 새로운 아이디어와 방법을 받아들이는 태도는 발전의 열쇠입니다. 항상 배우려는 자세가 성공을 부릅니다. 열, 건강한 몸과 마음 없이는 성공도 없습니다. 나 자신을 먼저 돌봐야 더 멀리 나아갈 수 있습니다. 이 열 가지는 타고난 재능 없이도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습관들입니다. 지금 당장 하나씩 시작해보세요. 작은 변화가 모여 큰 성공을 이끌 겁니다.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.